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런던베이글 뮤지엄 산재 사고에 대해서 말을 해볼까 합니다. 우선 기사를 먼저 읽어보자면 직원 과로사 의혹이 불거진 유명 빵집 런던베이글 뮤지엄이 유족과 합의했다는 기사입니다. 유족 측 법률 대리인은 런던베이글 뮤지엄 인천점 소속이던 26살 정유원 씨의 산업재해 신청을 취하했다고 밝혔습니다. 대리인은 회사의 진정성 있는 사과와 지속적인 대화 노력을 통해 오해를 해소하고 상호 화해에 이르렀다며 고인의 부모가 아들의 죽음이 회자되지를 원치 않아 회사의 진심 어린 사과와 위로에 응한 점을 헤아려 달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고인은 런던베이글 뮤지엄에서 일하던 시기인 지난 7월 사망했습니다. 이후 고인이 주 80시간 이상 일하는 등 과중한 업무에 시달렸다는 동료들의 증언이 뒤늦게 전해지면서 과로사 논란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내용이고요. 런던베이글 뮤지엄 측에서도 산재를 인정을 해 유가족 분들과 합의가 되었다고 하니 한편으로는 그게 어디냐라는 생각이 들면서 제가 예전에 프랜차이즈 카페에서 주 80시간씩 일을 하다가 진짜 관뒀었거든요. 그거는 사람이 할 짓이 아니에요. <laughs> 아침 7시에 출근을 해서 7시에 퇴근을 하면은 다행이야. 근데 그마저도 다 초과 근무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 주간반 야간반 할 거 없이 계속 밤낮이 바뀌고 쉬지도 못하고 이러니까 진짜 몸이 축나고 사람이 우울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여자분들 일하면 이제 공감을 하실 텐데 스트레스를 너무 받으면 생리불순이 같이 오더라고요. 저는 그때 처음 알았어요, 여러분 진짜. 카페에서 이제 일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 맨날 손 베이고 오븐에 데이고 유리에 찔리고 칼에 베이고 이래저래 산재 처리해야 되는 거 아니냐 막 이런 말을 저희들끼리 입에 달고 살 정도인데 그래도 런베뮤는 산재 인정을 되게 잘해준 편에 속하는 거 아시나요, 다들? 제가 일했던 곳은 산재를 이제 인정을 받으려면은 상황을 본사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재현을 해야지 산재 보고가 올라가고 올라간 산재 보고가 거기서 반려가 되면은 산재 처리는 못 받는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 앞에서 눈물을 똥꼬 씌워가지고 산재를 인정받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 그리고 진짜 심해서 장애가 남는 거에 한해서 이제 산재 인정을 해줄지 어지간해서는 진짜 조금 다친 걸로는 안 해줬단 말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오븐 청소하다가 제가 손가락을 데였을 때도 약은커녕 조치 취할 것도 제대로 없어서 제가 사비로 약 사다 놓고 진짜 그랬어요. 손 다친 게 거의 3일은 갔거든요. 근데 3일도 진짜 오븐에 데인 거에 비하면 빨리 가라앉은 거죠. 근데 지금 생각하면은 진짜 미친 짓이에요. <laughs> 그리고 제가 일할 때는 포괄임금제여가지고 주 40시간은 기본으로 일을 하고 이제 240을 딱 받고, 이게 세후 금액이에요, 여러분. 240 딱 받고 초과 근무로 20시간인가? 그 시간을 더 해야지만 돈을 더 주는 상황인데 본사가 가만히 있겠어요, 여러분? 절대 승인 안 해줘요. 그냥 퇴근을 먼저 찍고 나머지 잔업 끝날 때까지 그냥 다 하다가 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드는 의문점, 그때 당시에 너가 뭐였냐라는 의문점이 드실 텐데 그때 당시에 제가 점장이었냐? 아, no no. 저는 그냥 직원이었어요, 여러분. <laughs> 점장은 뭐 했냐? 점장은 쉬었죠. 점장은 본인은 쉬었어. 근데 나만 그렇게 일을 존나게 시킨 거지, 그 새끼가. 애매하게 한 주에 두 번 쉴까 말까 하고. 그리고 이제 저는 스케줄 근무가 진짜 싫거든요. 왜냐면 스케줄 근무를 하면은 제 스케줄이 고정이 안 되는 상황이고 당장 다음 주 스케줄이 일요일이 되기 3시간 전에 나오는 그 기분을 아세요, 여러분? 그럼 전 다음 주 일정을 아무것도 못 잖아요. 뭐 이제 표면적인 거는 좋잖아요. 미리 스케줄을 신청을 할 수 있어서 내가 나의 계획에 뭐 도움이 된다 뭐 이런 거지 같은 말들이 있는데 다 구라고 그냥 9 to 6 해가지고 6시에 따박따박따박 끝나는 그 직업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진짜. 근데 그마저도 이제 잘리면은 저는 그날 못 쉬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고 오전부터 출근을 해서 마감 치고 잔업까지 하고 가야 되니까 진짜 이제 사람이 할 짓이 아니다라는 판단이 그때 딱 드니까 관뒀었는데 지금 다시 하라 그래도 절대로 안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그에 상응하는 돈을 주면 되거든요. 근데 그에 상응하는 돈을 줬냐? 아니요. 아무것도 안 줬어. 그냥 사람 개고생시켜서 진짜. 근데 지금은 이렇게 웃으면서 이야기를 하지만 그때 <laughs> 당시에는 인생 살기가 싫을 정도였어요, 여러분. 그때 진짜 제 말버릇이 다 죽여버린다 이거였어요, 진짜. 지금 정치판에서 보면은 런베뮤로 또 무슨 그지 같은 법안 발의하려고 하는데 그냥 제발 제발 진짜로 아무것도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 그지 같은 노란봉투법이 있으면 뭐하냐고. 지금 이거 써먹을 수 있어요? 정작 필요할 땐 아무것도 못하게 하는데? 죽음팔이 하려는 거잖아. 지금 또 보면은 왜 민주당이 잘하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 권영국은 또 뭐라 그래? 런베뮤 비정규직 비율이 96.8%, 3, 4, 7개월 쪼개기 계약 결과. 솔직히 프랜차이즈에서 이제 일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다른 개인 카페에서 일하신 분들 다 이런 경험 있으시잖아요. 얘네만 이런 게 아니라니까. 뭐 정부의 안일한 감독과 국회 입법 부재가 낳은 사회적 참사라는데 너부터 잘하세요, 너부터. 그리고 이제 김영호는 과로사 의혹 런베뮤 무관용의 원칙으로 엄정 대응을 하라는데, 아니 그러면은 코레일 산재 사고는 누가 책임을 질 거냐니까 항상 얘기를 하잖아. 근데 왜 코레일은 대답을 못하면서 이거는 엄정 대응을 하라고 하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 그 도대체 그 기준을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 지들 맘대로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입에 걸면 입걸이 막 이런 거 말고 정확한 기준을 좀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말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 그래놓고 새벽 배송도 하지 말래. 그 새벽 배송하는 그 사람들의 말은 들어봤냐는 거지. 안 들어봤잖아. 그냥 그게 안 좋아 보이니까 그거 하지 마 이거잖아요. 그럼 정 그렇게 할 거면은, 그리고 뭐 정혜경은 CCTV 확인 거부하는 런베뮤 압수수색 해야 된다는데 너나 잘하세요, 너나. 진짜 어질어질하네요. 이런 찍어내기식 법안은 더 이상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번 사고로 돌아가신 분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